안녕하세요. 요가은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땀나는 전신요가 화요일입니다. 밸런스 잡는 동작들이 좀 포함되어 있어요. 천천히 집중해서 움직여보세요. 자, 매트에 일어선 자세에서 만나요. 두 손을 가슴 앞에서 맞댑니다. 나의 숨을 알아차립니다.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천천히 눈을 뜹니다. 마시는 숨에 양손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는 숨에 상체를 깊게 숙여 우타나사나, 배 허벅지 가깝게 마시고 척추 반틈 일으켜 길게 늘렸다가 내쉬고 다시 허벅지 배 가깝게 마시는 숨 양손 머리 위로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가슴 앞에서 합장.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마시고 양손 머리 위로 손끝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배와 허벅지 가깝게 양손은 바닥. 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고 다시 허벅지 가깝게 우타나사나. 마시는 숨에 양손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는 숨에 가슴 앞에서 모읍니다. 마시는 숨에 양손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이 숙여 우타나사나. 마시는 숨에 척추를 반틈 일으켜 길게 늘리고 내쉬는 숨에 한 발 한 발 뒤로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그대로 다섯 번 깊게 호흡합니다. 다리 뒷면을 쭉 늘리고 동시에 척추도 길게 늘려주세요. 손가락은 활처럼 쫙 펴서 손가락 끝으로 바닥을 꽉 잡습니다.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져와 마시고 척추 쭉 늘리고 내쉬고 상체 깊숙이 머리 툭. 마시는 숨 양손 머리 위로, 내쉬고 가슴 앞에서 합장.
마시는 숨에 두 손 하늘로 쭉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이 접습니다. 배와 허벅지 가깝게. 마시고 척추 반틈 일으켰다가 내쉬는 숨에 다시 왼발 뒤로 오른발 뒤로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꼬리뼈를 하늘로 쭉 뻗어주세요. 다리 뒷면이 너무 타이트하면 무릎 살짝 접어도 괜찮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내려올 거예요. 지금 내 현재 상태에 맞는 수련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한 발 한 발 다시 앞으로 가져와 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배와 허벅지 가깝게 상체 숙입니다. 마시는 숨에 두 팔 머리 위로 들어올려 합장, 내쉬는 숨에 가슴 앞에서 모읍니다. 마시는 숨에 양손 머리 위로 손끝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깊숙이 숙입니다. 우따나사나. 마시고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팔굽혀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는 숨에 발등 내리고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바로 이어 오른발 양손 사이 왼발 사십오 도 각도 두 팔 머리 위로 전사 자세 일. 내쉬는 숨에 손바닥 짚고 오른발 뒤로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발등 내리고 up dog 팔을 쭉 펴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 높게 들어올려 down dog. 바로 이어서 왼발을 양손 사이 오른발 사십오 도 각도 두 손 머리 위로 전사 자세 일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 왼발 뒤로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발등 바닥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이제 다섯 번 깊게 호흡합니다. 목구멍 뒤쪽으로 숨을 깊게 불어넣어 보세요. 상체와 하체의 균등한 힘을 느껴봅니다. 어깨가 너무 푹 꺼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한 발 한 발 앞으로 마시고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고 우따나사나. 마시고 양손 머리 위로 합장. 내쉬는 숨에 가슴 앞에서 모읍니다.
마시고 두 발 하늘 높이. 내쉬는 숨에 두 손 바닥. 마시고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왼발 뒤로 오른발 뒤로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바로 이어갑니다. 오른발 양손 사이 왼발 사십오 도 마시고 전사 자세 일. 내쉬고 손바닥 오른발 뒤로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바로 이어 왼발 양손 사이 오른발 사십오 도 전사 자세 일. 내쉬는 숨에 양손 바닥 왼발 뒤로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우르드바무카 스바나아사나. 내쉬는 숨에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Down dog 자세에서 다섯 번 깊은 호흡을 이어갑니다. 한 발 한 발 앞으로 마시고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고 우따나아사나. 마시고 양손 머리 위로 합장. 내쉬는 숨에 가슴 앞에서 모읍니다. 마시고 두 발 하늘 높이. 내쉬는 숨에 두 손 바닥. 마시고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한 발 한 발 뒤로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오른다리를 뒤로 들어올립니다. 무릎을 접어 발을 왼쪽 엉덩이 가까이 가져옵니다. 골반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세 번 돌립니다. 반대쪽으로도 돌려주세요.
이제 이 오른발을 그대로 끌어 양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상체를 일으키며 두 손 머리 위로 들어올려 하이 런지 자세. 두 팔 하늘을 향해 힘있게 뻗습니다. 평행이 되도록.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왼발을 구십 도 틀어 매트 좁은 면과 평행, 두 팔 양 옆으로 넓게 벌려주세요. 비라바드라사나 투. 골반을 왼쪽으로 열어주세요. 오른 손끝을 바라봅니다. 어깨는 조금 편안하게, 하지만 두 팔은 힘있게. 이제 오른 무릎을 펴고 몸통을 오른쪽으로 쭉 밀어 오른손을 정강이 위 또는 가능하다면 바닥을 짚고 왼팔은 하늘을 향하도록 합니다. 옆구리를 길게 늘리고 흉곽이 조금 더 하늘 쪽을 향하도록 돌려보세요. 오른쪽 무릎이 과신장되지 않도록 살짝 굽혀도 좋아요. 숨을 마시고 내쉬고 왼팔은 그대로 하늘을 향한 상태로 오른 무릎을 깊숙이 접으며 오른손을 앞으로 뻗어 바닥을 짚습니다. 반달 자세, 왼 다리를 들어올립니다. 골반은 여전히 활짝 열려 있어요. 시선을 천천히 옮겨 왼 손끝을 바라봅니다. 왼 발목 당기고 허벅지도 팽팽하게. 지금 오른 다리에 무게가 많이 실려 있어요. 손은 보조하는 정도로만. 시선을 옮겨 바닥을 바라보고 천천히 오른손을 들어올려 심장에 얹습니다. 좀 어렵죠? 그대로 호흡하세요. 오른 발로만 지탱해 보세요. 오른 엄지발가락으로 바닥을 꾹 누릅니다. 조금 흔들려도 괜찮아요. 호흡합니다. 좋아요. 이제 이 왼 다리를 뒤로 더 멀리 짚으며 양손 머리 위로 하이 런지 자세. 숨을 마시고 내쉬고 이제 이 왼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옵니다. 독수리 자세를 할 거예요. 왼팔 앞으로 뻗고 오른팔 그 위로 가져와 교차시킵니다. 두 팔 꼬아서 왼손으로 오른 엄지손가락을 잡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접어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에 꼬아주세요. 발목까지 다 휘감아도 좋고 이게 좀 어렵다면 무릎만 꼬아도 좋습니다. 골반 조금 더 낮추고 호흡합니다. 한 곳만 응시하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좋아요. 이제 꼬은 팔다리 풀고 왼발을 뒤로 보내 다시 하이 런지 자세에서 만나요. 어깨 살짝 긴장 풀고 두 손 깍지를 낍니다. 두 번째 손가락만 남겨주세요. 두 팔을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균형이 무너지지 않도록 집중하세요. 왼쪽 옆구리와 장요근을 쭉 늘립니다. 내 몸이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팔 중앙으로 돌아와 깍지 풀고 손바닥을 짚습니다. 오른 다리를 뒤로 보내 플랭크. 내쉬는 숨에 팔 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자, 이제 왼다리를 높게 들어올려 three leg dog. 무릎을 접어 발을 오른쪽 엉덩이 가까이 가져옵니다. 골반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셋, 둘, 하나. 반대로 셋, 둘, 하나. 이제 이 왼발을 그대로 끌어서 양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상체를 일으키며 두 팔 하늘 높게 들어 올려주세요. 왼 무릎과 발목은 일직선상에 오도록 손가락 끝까지 힘있게 뻗습니다. 발가락으로도 바닥을 꽉 잡습니다. 복부는 계속 척추 쪽으로 끌어당겨주세요. 코어의 힘은 항상 유지합니다. 이제 두 팔 옆으로 벌리며 전사자세 이, 오른발 틀어 매트 좁은 면과 평행, 골반을 오른쪽으로 열어주세요. 무릎을 조금 더 낮춰봅니다. 왼 손끝을 바라봅니다. 팔이 앞뒤로 길어지는 상상을 하며 자, 이제 왼 무릎을 펴고 몸을 왼쪽으로 쭉 늘립니다. 그리고 왼손을 왼 정강이 위에 얹고 오른팔은 하늘을 향해 뻗습니다. 내가 조금 더 가능하다면 왼손 바닥을 짚어도 좋아요. 시선은 오른 손끝을 바라봅니다. 어렵다면 바닥을 바라보세요. 옆구리를 길게 늘리고 동시에 왼쪽 허벅지 안쪽도 늘립니다. 등허리도 시원해질 거예요. 숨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오른팔 하늘 향한 상태로 왼무릎 깊숙이 접으며 왼손을 앞으로 뻗어 바닥을 짚습니다. 오른다리를 들어올려 반달 자세, 골반 계속해서 열어주세요. 시선을 천천히 옮겨 오른 손끝을 바라봅니다. 내 왼 다리에 대부분의 무게가 실려 있을 거예요. 손은 보조하는 정도로만 사용하세요. 자, 이제 바닥을 바라보고 천천히 왼손을 들어올려 나의 심장 위에 얹습니다. 발가락으로 바닥을 꽉 누릅니다. 호흡 멈추지 말고 계속하세요. 셋, 둘, 조금만 더 힘내서 하나, 잘했어요. 그대로 오른다리 뒤로 멀리 뻗어서 하이 런지. 두 팔 하늘을 향해 뻗습니다. 팔이 길어지도록 호흡을 길게 이어가세요. 마시고 내쉬고 이제 오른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옵니다. 독수리 자세를 할 거예요. 오른팔 앞으로 뻗고 왼팔을 그 위로 가져와 교차시킵니다. 두 팔을 꼬아서 오른손으로 왼 엄지손가락 잡습니다. 무릎도 접으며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에 꼬아주세요. 엉덩이를 조금 더 낮추고 호흡합니다. 중심 잡는 게 좀 어렵죠? 조금만 더 힘내보세요.
다섯, 넷, 셋, 할 수 있어요. 둘, 하나. 잘했어요. 꼬은 다리 풀고 오른다리 뒤로 멀리 뻗습니다. High lunge. 뒷다리도 힘있게 뒤로 뻗어주세요. 손깍지를 끼고 두 번째 손가락만 남깁니다. 몸을 왼쪽으로 기울여 보세요. 오른쪽 옆구리와 장요근을 길게 늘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중앙으로 돌아와 깍지 풀고 손바닥, 왼발 뒤로 보내 플랭크, 내쉬고 차투랑가, 마시고 up dog, 내쉬고 down dog. 다섯 번 깊게 호흡합니다. 자, 이제 마시는 숨에 플랭크, 내쉬는 숨에 허벅지와 배를 완전히 바닥에 대고 엎드립니다. 오른팔을 오른쪽으로 뻗고 왼다리를 접어서 오른다리 너머로 넘깁니다. 어깨를 스트레칭 할 거예요. 왼팔도 활짝 열어 하늘을 향해 또는 더 가능하다면 뒤쪽으로 뻗어주세요. 네, 오른쪽 어깨에 좀 강한 자극이 올 거예요. 한쪽 머리를 바닥에 댑니다. 깊은 호흡을 이어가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고 왼손 돌아오고 반대쪽도 똑같이 왼팔을 쭉 뻗어서 바닥에 내려놓고 손바닥이 바닥이에요. 오른다리를 접어서 왼다리 너머로 넘깁니다. 오른팔 높게 들어올려서 가능한 만큼 뒤로 뻗어주세요. 왼쪽 머리가 바닥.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오른손도 돌아옵니다. 양손 가슴 옆을 짚었다가 엉덩이를 뒤쪽으로 밀어 발라아사나, 아기 자세에서 만나요. 두 손은 그대로 앞으로 쭉 뻗습니다. 이마는 매트 위에. 숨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등을 바닥에 대고 눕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수련한 독수리 자세를 활용해 복근 운동을 할 거예요. 무릎을 접어 바닥에서 들어 올립니다. 등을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오른다리를 왼다리 위에 꼬아주세요. 오른팔 들어올려 뻗고 왼팔을 그 위에 교차시켜서 꼬아주세요. 그대로 준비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와 무릎을 가깝게 복부를 조여주세요. 마시고 down, 내쉬고 up, 마시고 내쉬고 복부 조이고, 마시고 내쉬고 팔꿈치 무릎, 마시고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좋아요. 손 내리고 꼬은 다리도 풀어주세요. 잠시 호흡합니다. 자, 이제 반대 방향 왼다리를 교차시켜 위에 놓고 꼬아주세요. 왼팔 뻗고 오른팔을 그 위에 교차시켜 마찬가지로 꼬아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무릎, 마시고 down, 내쉬고 up, 복부를 강하게 조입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여섯, 다섯, 넷, 팔꿈치 무릎, 셋, 둘, 마지막 하나. 잘했어요. 손 내리고 꼬은 다리도 풀어주세요. 잠시 호흡합니다. 힘들었죠? 고생했어요. 자, 이제 두 다리를 쭉 뻗고 편안하게 눕습니다. 손바닥은 천장을 향하도록 온 몸의 긴장을 좀 풀고 이제 휴식하는 시간입니다. 사바사나. 눈을 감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손가락, 발가락, 손목, 발목 움직입니다. 고개도 도리도리. 두 팔 머리 위로 들어올려 기지개 켰다가 내쉬는 숨에 두 팔을 내립니다. 무릎을 접고 몸을 한쪽으로 돌려 눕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눈을 감은 상태로 수카사나, 앉는 자세로 돌아옵니다. 양손은 무릎 위에 얹습니다. 내 호흡을 느껴봅니다. 마시는 숨 폐속 가득, 내쉬는 숨 완전히. 두 손 가슴 앞에 모아 합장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개운한 수련이 되었길 바래요. 나마스테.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우리는 그럼 내일 또 만나요.